원목사와 성경읽기 시편 구십일 편입니다. 오늘 밤의 귀한 말씀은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시편 구십일 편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구십일 편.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요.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 시편 구십일 편은 많은 신학자들이 신뢰시다. 그래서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요, 이런 제목을 이 일 절을 가지고 붙이는 분도 의외로 많습니다. 사실 시편 구십일 편 우리가 코로나 삼 년의 깊은 터널을 통과할 때 모든 신앙인들이, 모든 목사님들이, 모든 교회에서 정말 가장 중요하게 했던 설교가 시편 구십일 편입니다. 저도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교회에 처음으로 비대면 예배가 드려지는 그 첫 비대면을 찍을, 예배를 찍을 때 시편 구십일 편 전능자의 그늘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고 이 코로나 팬데믹 한복판을 통과해 왔습니다. 그래서 시편 구십일 편은 신뢰시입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준다는 신뢰의 시. 우리가 참 다시 한번 말씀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에 산 자요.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여러분, 인생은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살아야 복입니다. 지존자의 그늘 아래, 이 지존자라는 것은 높고 뛰어남이 한량이 없으신 정말 뛰어나신 분, 이게 지존자입니다. 오늘 엘론이라고 그러는데 정말 뛰어나신 분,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뛰어나신 분. 여러분, 인생 살아가는 삶 속에, 그렇죠? 광야 같은 인생 속에서 이 민수기 유사한 이 시편 사 권의 내용, 여러분 정말 이 험악한 생에서 지존자의 그늘 아래 살면서 그 지존자가 나의 요새요, 나의 피난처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을 고백하는 인생, 이게 정말 우리가 마땅히 살아갈 인생의 모습이 아닌가요? 그러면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이는 그가 너를 세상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 코로나 같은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며 그가 너를 깃으로 그 깃으로 덮으시리니 그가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나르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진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천명이 네 왼쪽에 만명이 네 오른쪽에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내가 보리로다. 아, 정말 저도 정말 이 시편 구십일 편을 제일 첫 비대면 예배, 교회 모이지 못하고 이렇게 제 목회실에서 이렇게 핸드폰을 찍으면서 처음으로 내놓을 때 정말 하나님 언제 끝날지도 모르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이 코로나십구 팬데믹 한 상황에서 정말 무섭고 무서운 상황에서 하나님 오늘 이 시편 구십일 편 말씀대로 우리 성도를 반드시 지켜주소서라고 정말 속의 간절함을 가지고 이 말씀을 전했던 그 느낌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왜? 하나님은 이 약속의 말씀을 주셨거든요. 뭐라고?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은 인생의 모든 험악한 역사 속에서 우리를 진짜 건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내 아버지십니다. 그러면서 뭡니까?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여러분, 하나님의 진실하심이 내 인생의 방패와 손방패가 되는 거예요. 내가 내 인생 앞에 하나님의 진실하심의 방패, 내가 너를 지키리라. 내가 너를 붙들어 주리라. 내가 너를 보호하리라. 내가 너를 지키리라. 이 진실하심의 약속의 방패가 내 인생 앞에, 내 가정 앞에, 내 자녀 앞에 있는 것입니다. 험악한 인생 광야에서 떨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벌벌거리지 마십시오. 아버지의 진실하신 그 진실하심이 나의 인생 앞에, 내 가정 앞에, 내 자녀 앞에 방패와 손방패 되어 나가는데 어떤 역사를 이룹니까? 너는 밤에 찾아온 공포와 낮에 나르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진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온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아, 참.
여러분, 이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에요. 오늘 이 시편 구십일 편은 내가 너를 지킨다. 내가 인생의 모든 삶의 역사 속에서, 시간 속에서 내가 너를 지킨다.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천 명이 내 왼쪽에서 만 명이 내 오른쪽에 엎어지나 이 재앙이 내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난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내가 보리로다. 그렇습니다. 사실 지난 삼 년 만에 코로나로 얼마큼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까? 정말 그 거대한 미국도 매장지가 없어서 여러분 그냥 땅에다가 계속 십자가를 꽂아놓는 그런 것들. 중국의 화장장이 얼만큼 시체가 몰려드는지 그냥 스물네 시간 계속해서 시체를 화장하는 그런 모습. 아니고 먼 나라 갈 필요 나요. 우리나라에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죽음의 위기에 몰렸습니다. 그리고 사실 우리도 얼마 전까지 장례가 나면 삼 일장을 못하지 않았습니까? 왜? 화장장이 없어서, 거기 공간이 없어서. 그래서 어떤 사람은 오 일장, 어떤 사람은 칠 일장까지 했다는 그것이 우리의 현실이지 않았습니까? 우리 주변에 사실 코로나로 또 많은 분들이 돌아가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이 시편 구십일 편 다시 한번 원목사와 성경 읽듯이 듣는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읽고 들을 수 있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내 왼쪽에 천 명이 내 오른쪽에 만 명이 엎드러지나 이 재앙은 내게 가까이 못할 것이라. 여러분, 다시 한번 천 명이 내 왼쪽에서 만 명이 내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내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라. 그렇습니다. 앞으로 어떤 재앙도 저와 여러분의 인생과 특별한 소중한 가족과 자녀들의 인생에 가까이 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 나의 피난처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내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실 것이라.
그리 그리 손으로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도다. 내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그렇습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여러분, 지존자가 여호와 나의 피난처라, 지존자가 너희 거처가 되면은 여러분 어떤 화도 내게 미치 못하고 재앙도 미치지 못합니다. 이 약속의 말씀 품으십시오. 이 약속의 말씀을 선포하십시오. 예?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 나의 피난처라 하고 지존자를 살아계신 하나님을 너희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내게 미치지 못하고 재앙도 내 장막에 가까이 못하리니. 왜 못합니까? 이는 그가 너를 위하여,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해서 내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시편 구십일 편은 함께 원목사 성경에 있는 여러분의 인생과 가정과 자녀 속에 하나님의 이 어미하신 놀란 약속의 말씀이 여러분의 일생 속에, 여러분 가정 속에, 일생 속에, 여러분 자녀의 일생 속에 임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리 환난 당할 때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원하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라 하시도다. 여러분, 참 우리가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나를 사랑하니 내가 너를 건져줄게. 여러분, 정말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살아서 역사하신 신실하고 진실하신 하나님이 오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건지리라. 네가 내 이름을 아니. 여러분, 하나님 이름 아십니까? 여러분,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습니까? 내가 반드시 너를 높여줄 것이다. 네가 내게 간구하니 내게 응답할 거야. 혹시 내가 환난 당할 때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가 환난 당하면 내가 너와 함께하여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너를 장수함으로 만족하게 하고 나의 구원을 너에게 부을 것이라. 아, 참. 이 시편 구십일 편 이 신뢰의 시. 여러분, 우리가 코로나의 긴 터널을 통과했지만 이 터널을 통한 우리 모두에게 다시 한번 시편 구십일 편 우리의 약속이 되어서 우리의 일생, 우리 자녀들의 일평생 속에, 자손들의 일생 속에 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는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원목사와 성경읽기 시편 구십일 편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